소고기 육전 만들었습니다. 추석 잘 보내십시오, 구독자 여러분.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정육점에 가시면요, 육전용 고기를 저렇게 팝니다. 핏물을 우선 제거해 주시고요. 네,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 주십니다. 골고루 뿌려 주십시오. 자, 이제 양념장을 만들 텐데요. 야채 준비하시고요. 설탕 둘, 식초 하나, 간장 셋, 물, 참기름 해서 양념장 뚝딱 만들어 주십시오. 준비하시고 부침가루에 밑간한 고기 묻혀 주시고요. 달걀 노른자를 입혀서 중약불로 기름 두르시고 팬에 천천히 익혀 주십시오. 익히다 보면 노릇노릇하게 잘 맛있게 육전이 만들어졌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냠냠.